승영기업의 자동 수평 몰탈 제품인 타이거 에스엘은 특수 폴리머와 혼화제, 엄선된 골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한 후 프라이머를 도포합니다. 그리고 깨끗한 물 육 점 오 킬로그램에 이십오 킬로그램의 타이거 에스엘을 서서히 투입합니다. 그런 다음 약 육백 알피엠의 전동 믹서를 사용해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삼 분 정도 혼합합니다. 혼합이 끝나면 시공할 면에 붓고 흑선등을 이용해 자연스럽게 수평이 되도록 밀어줍니다. 필요할 때는 밀대를 사용해 표면을 마감해줍니다. 승영기업의 타이거 에스엘은 완벽한 수평이 요구되는 바닥에 사용하는 underlayment용으로 최저 이 밀리미터부터 시공이 가능한 범용 수평 몰탈 제품입니다.